천구백구십칠 년 텍사스 휴스턴의 부유한 동네 리버 옥스. 그곳에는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삶을 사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도리스. 마흔여섯 살의 중년임에도 그녀는 여전히 아름다운 외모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게다가 따뜻한 성격, 밝은 미소로 누구에게나 친근하게 다가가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덕분에 도리스는 이웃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아왔고 그녀의 주변은 늘 사람들로 북적였죠. 오죽하면 지역 행사가 있을 때 이 행사 주선자가 도리스에게 홍보 모델로 나서달라고 부탁을 할 정도였어요. 그녀는 대학에서 언어치료를 전공하고 졸업 후에 교사로 일을 하다가 나중에는 제약회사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이후 결혼을 하고 평범하게 살아가는데 그러던 어느 날 도리스가 한 모임에 나갔다가 그곳에서 자신의 운명을 바꿀 한 남자를 만나게 됐어요. 부동산 투자로 상당한 부를 쌓은 사업가 로버트 앵글턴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남자는 매력적인 도리스를 보자마자 한눈에 사랑에 빠져버렸어요. 그는 도리스가 유부녀임에도 불구하고 앞뒤 가리지 않고 그녀에게 막 적극적으로 애정을 표현합니다. 도리스는 처음에는 그를 거부했지만 그의 자산 때문인지 아니면 그의 저돌적인 구애 때문인지 그를 받아들였어요. 결국 그렇게 도리스는 남편과 이혼을 하고 로버트와 재혼했습니다. 이후 예쁜 쌍둥이 딸 니콜과 알렉산드라를 낳았고 새로운 남편 로버트와 함께 대저택에서 지내면서 모든 사람의 부러움을 받는 삶을 살아갔죠. 그러나 도리스는 자신의 행복 뒤에 어두운 불행이 기다리고 있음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과연 그녀에게는 무슨 끔찍한 일이 벌어진 걸까요? 실제 사건 이야기 잘 정리해서 듣기 좋게 전해드리는 알고 싶은 이야기 J 채널입니다. 오늘은 텍사스 휴스턴에서 벌어졌던 끔찍한 실제 사건 이야기 준비했는데요. 정말 끝날 때까지 이 이야기가 어떻게 끝나는가 알 수가 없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끝까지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흥미롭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십육일, 이날은 로버트와 도리스의 두 쌍둥이 딸이 소프트볼 경기에 참가하는 날이었어요. 아빠 로버트와 엄마 도리스가 아이들의 경기장을 찾았다가 딸아이가 그만 이 소프트볼 경기에 사용할 배트를 집에 두고 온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엄마 도리스가 이 아이들의 배트를 가지러 집으로 갑니다. 그런데 배트를 가지고 오겠다던 도리스는 아이들의 소프트볼 경기가 끝날 때까지 경기장으로 돌아오지 않았어요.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도리스는 딸들을 끔찍하게 아꼈고 지금까지 이 딸들의 소프트볼 경기를 단 한 번도 놓친 적이 없었거든요.
배트를 깜빡하는 바람에 딸들이 경기를 망치면 안 된다고 얼른 집으로 달려갔던 사람이 경기가 끝날 때까지 돌아오지 않는다? 이건 무슨 일이 생겼음을 의미했습니다. 아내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소프트볼 경기 내내 마음을 졸이던 남편 로버트는 경기가 끝나자마자 서둘러 집으로 향했어요. 집에 도착해서 보니까 집 앞 진입로에 아내 도리스의 차가 주차가 돼 있었습니다. 로버트는 이를 확인하고 집에 다시 전화를 걸어봤지만 아무런 답이 없었어요. 아무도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불안감에 로버트는 집 뒤편으로 한번 돌아가 보는데 뒷문이 살짝 열려 있는 거예요. 순간 도둑이 든 건 아닐까 생각이 들었다는 로버트. 그래도 일단 아내 걱정에 집 안으로 들어가 보려고 했지만 어린 딸들이 아빠 집안에 강도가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하면서 울먹이며 아빠를 붙잡았어요. 자기 자신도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일단 좀 딸들이 걱정됐다는 로버트는 아이들을 차로 데리고 가서는 차 문을 잠그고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경찰이 오기를 기다렸어요. 수분 후 도착한 경찰들. 그들은 총을 꺼내 들고 열려있는 뒷문을 통해 집 안으로 천천히 진입을 시도합니다. 그렇게 복도를 지나 부엌으로 가던 중 바닥에서 여러 개의 빈 탄환이 보였어요. 그리고 이어 피를 흘린 채 쓰러져 있는 도리스가 발견됩니다. 그녀는 머리와 가슴에 여러 발의 총을 맞아서 처참하게 사망해 있는 모습이었어요. 경찰이 급히 맥박을 확인했지만 그녀는 이미 숨을 거둔 상태였습니다. 로버트는 아내의 죽음에 복받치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고 연락을 받고 달려온 로버트의 친척은 아이들이 더 큰 충격을 받지 않도록 서둘러 아이들을 데리고 갔어요. 경찰은 사건 초기 도리스가 혼자 집에 돌아갔다가 집안에 있던 강도를 만나서 살해를 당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집에는 외부 침입의 흔적이 전혀 없었고 알람 경보 장치도 정상적으로 해제가 되어 있었어요. 특히 집안 어디에도 귀중품을 뒤진 흔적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이 층 침실의 금고나 도리스의 보석, 귀중품 및 지갑까지 모두가 그대로 제자리에 놓여 있었어요. 이런 현장의 모습으로 미루어 보아 집안에 침입해서 도리스의 목숨을 빼앗은 이 범인의 목적이 금품을 노린 것은 아닌 걸로 보였습니다. 경찰은 현관 캐비넷 위에 도리스의 지갑이 놓여 있는 걸로 봤을 때 그녀가 현관으로 들어와서 복도를 거쳐 부엌으로 가던 중 괴한의 습격을 받은 것이라고 판단했어요.
현장 조사와 부검 결과 이십이 구경 탄피 열세 개가 수거됐고 도리스의 몸에서는 가슴에 다섯 발, 머리에 일곱 발, 도합 열두 발의 총상이 확인됐습니다. 범인은 도리스를 보자마자 총을 난사한 뒤에 쓰러진 그녀의 머리에 확인 사살을 하듯 여러 발을 추가로 쏜 것으로 보였어요. 또 탄피의 종류로 보아 두 개의 총기가 사용된 걸로 보였지만 총상의 분포로 봤을 때는 범인은 한 명으로 추정됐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당황해서 이렇게 총을 난사한 것인지 아니면 도리스를 확실하게 죽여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오버킬을 한 것인지 계속해서 수사를 이어갔어요. 큰 충격을 받은 듯한 남편 로버트는 사건 이후 경찰서로 가서 이 참고인 조사를 받으며 힘겹게 그날의 상황을 설명해 나갔습니다. 로버트는 자원봉사로 이 딸들이 뛰고 있는 팀의 코치를 맡고 있었어요. 소프트볼 경기가 있던 그날은 일찍 운동장으로 나가서 딸들과 함께 소프트볼 연습을 하고 있었죠. 그렇게 훈련을 이어가던 중 오후 일곱 시 사십오 분쯤 아내 도리스가 이들이 있는 운동장에 잠깐 들렀습니다. 그리고는 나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다시 시합 보러 올게 라고 얘기를 해요. 이때 아이들이 배트를 집에 두고 왔다고 얘기를 해서 로버트는 아내에게 아 그러면 올 때 뒷마당에 있는 배트도 챙겨와줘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앞서 들으셨던 것처럼 그렇게 집으로 갔던 아내가 게임이 시작되고 끝날 때까지도 돌아오지를 않았던 거죠. 여러 차례 전화를 걸어봤지만 연락도 되지를 않았어요. 결국 불길한 마음에 게임이 끝나자마자 서둘러 집에 돌아와 봤는데 아내가 죽은 채 발견이 됐다. 로버트는 이렇게 그날의 일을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로버트에게 혹시 아내 도리스한테 원한을 가질 만한 사람이 있는지 물어보는데요. 로버트는 한참을 고민하면서 망설이다가 한 가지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무슨 얘기였을까요? 바로 자신이 사실은 북메이커라는 얘기였어요. 자, 여기서 북메이커란 과거에는 경마장에서 마권을 팔던 마권 업자들을 의미했지만 현대에 와서는 도박의 배당률을 정하고 도박꾼들이 베팅할 수 있도록 도박장을 관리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로버트는 자신이 지난 십오 년간 텍사스에서 가장 큰 규모의 불법 스포츠 도박장을 운영하면서 부유한 큰 손들이 스포츠 도박을 할 수 있도록 배당률을 설정하고 내기를 관리해왔다고 밝혔어요. 그런데 십 년 전에 한 도박꾼이 돈을 잃고는 화가 나서 경찰에 밀고를 하는 바람에 이 로버트가 검거됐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비록 증거 부족으로 풀려나긴 했는데 이후 경찰의 회유로 지금까지 다른 도박장들의 정보를 경찰에게 제공하는 그런 정보원 역할도 함께 해왔다고 고백을 했어요.
그렇게 로버트는 경찰과 공생하면서 그 대가로 제일 큰 규모의 북메이커로 성장해 왔습니다. 전직 동료의 말에 따르면 로버트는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정도로 똑똑했고 그 누구보다 이 숫자와 베팅의 흐름을 잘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베팅률과 포인트를 조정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지녔다고 해요. 그는 도박에 진 사람의 돈으로 승자에게 줄 돈을 해결하면서 자신은 또 그 중간에서 수수료를 챙길 수 있도록 양쪽의 밸런스를 정말 완벽하게 천부적으로 관리하면서 큰 돈을 벌어왔습니다. 그렇게 번 돈으로 골프장과 테니스 클럽, 쇼핑센터 등의 부동산에 투자해서 합법적인 부까지 축적을 해왔던 거예요. 이 진술을 쭉 듣고 경찰은 정황상 로버트의 밀고로 피해를 본 라이벌 도박업자라든지 마피아 또는 도박에 져서 큰 돈을 잃은 도박꾼이 로버트한테 복수를 하려고 그의 아내를 살해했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로버트가 가장 큰 도박장을 운영하면서 지금까지 막대한 부를 축적한 것도 경찰의 정보원으로 라이벌들을 신고하면서 이득을 봐왔기 때문이죠. 경찰은 도박 단속 부서의 협조를 받아서 로버트에게 원한을 가질 만한 인물을 추려 조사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수사를 해봐도 딱히 눈에 띄는 용의자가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누가 도리스를 죽인 걸까요? 그런데 이 사건 발생 오 일 후인 사월 이십일일 댈러스 국제공항에서 이상한 사건이 하나 터지게 됩니다. 한 남성이 수속 중에 짐 검사를 받다가 총 두 자루가 적발되자 짐을 그대로 두고 도망쳐버린 사건이었어요. 경찰은 바로 이 남자의 가방과 신원을 조사해 보는데 도망친 남성 누구였을까요? 혹시 로버트 아니야 싶으시죠? 근데 일단 로버트는 아닙니다. 근데 로버트하고 관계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바로 로버트의 형 로저였습니다. 지금 이 로버트의 형 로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혐의로 재판에 출석을 해야 되는데 나타나질 않아서 이미 수배가 되어 있는 상황이었어요. 경찰은 캘리포니아에 거주하는 로저가 단순 혐의의 재판임에도 불구하고 불출석하고 하필 이곳 텍사스에 있었다는 점이 너무 수상했습니다. 혹시 그가 도리스 살인사건과 연관이 있는지 의심을 하면서 그의 행적을 조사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러자 그가 사건 직전 샌디에고에 있는 본인의 집에서 이곳 휴스턴까지 날아와서는 여러 가명을 쓰면서 호텔에 투숙을 하고 차도 렌트했었단 사실이 드러납니다. 경찰의 수사망이 형 로저에게 좁혀지자 로버트가 진술 한 가지를 더 내놓습니다. 몇 년 전에 집을 떠나버렸던 형이 갑자기 나타나서 저한테 돈을 요구했었습니다. 라며 혹시 형이 아내를 살해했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털어놓은 거죠.
로버트의 말에 따르면 자신보다 여섯 살이 많은 이 형 로저는 평소 즉흥적이고 감정적으로 행동을 해왔다고 합니다. 형제는 자주 싸우기도 했지만 친구처럼 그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로버트가 돈을 잘 벌기 시작하니까 형 로저가 동생에게 일자리를 부탁해왔습니다. 로버트는 사실 평소에 형이 좀 탐탁지 않아서 망설였지만 어쨌든 본인도 좀 믿을 만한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에 결국 형한테 일을 줬어요. 하지만 형 로저는 일 처리가 깔끔하지 못했고요. 도박꾼들하고 자주 트러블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로버트는 고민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가족은 가족이고 일은 일이다 생각을 하고 어쩔 수 없이 이 형을 해고하는데 형 로저는 아, 나를 이렇게 해고하는 경우가 어딨냐. 나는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 라면서 돈을 달라고 요구를 했대요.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이 도박 사업을 경찰에 신고하겠다라고 위협까지 했답니다. 또 한 번은 형이 갑자기 로버트의 차에 올라타서는 총을 겨누고 현금 이십만 달러를 내놓으라고 협박을 한 적도 있었다고 해요. 형이 여기서 이제 더 무슨 위험한 행동을 할지 좀 무섭기도 했고 혹시나 국세청에 신고를 할까봐 두렵기도 해서 로버트는 결국 칠 년 전인 천구백구십 년 형한테 만 이천 달러를 주고 또한 일 년 동안 매달 이천오백 달러씩 추가로 돈을 계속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게 로버트가 형 로저에게 돈을 주면서 이 두 사람은 관계를 정리하게 됐고 이후 한동안 소식도 끊어졌어요. 그런데 이해 일월 형이 다시 연락을 해온 겁니다. 돈이 다 떨어졌던 걸까요? 그는 나 아직도 도박과 관련한 문서 갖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동생 로버트에게 이십만 달러를 더 내놓으라고 요구했어요. 이에 로버트가 아, 형, 내가 더는 돈을 줄 수가 없겠다 라고 답을 했더니 비싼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라고 협박을 했다는 겁니다. 로버트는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과 형 사이에서 벌어졌던 이 일이 아내의 죽음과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진술했어요. 삼 개월 후인 칠월, 도주 중이던 형 로저가 라스베가스에서 검문을 받다가 수배 중인 사실이 드러나 드디어 교도소에 구금이 됩니다. 그런데 그가 소지하고 있던 가방 안에서 현금 육만 사천 달러가량과 여러 장의 이상한 메모가 발견이 된 거예요. 이 종이에는 로버트의 집의 게이트 그리고 내부 보안 코드까지 다 적혀 있었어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주방에서 기다린다. 피해자가 들어온다. 즉시 처리하고 뒷문으로 도주한다. 뒷문을 열어두어 일을 처리했다는 신호를 남겨둔다. 와 같은 살인 방법. 그리고 대가로 백만 달러를 받는다. 라는 등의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참고로 백만 달러면 현재 달러 환율로 계산했을 때 십사억 육천오백만 원이 좀 넘는 금액이에요. 그 당시에는 가치가 더 높은 금액이었겠죠? 이 외에도 로저가 누군가와 경보 시스템을 해제하고 도리스라는 여성이 집에 오면 어떻게 살해할지를 논의하는 두 남성의 음성 녹음 테이프까지 발견이 됩니다. 경찰은 메모지에 남겨진 지문을 분석해 보는데 여기에서 숨진 도리스의 남편 로버트의 지문이 확인됐어요. 정말 로버트가 아내를 죽이는 작전에 동참을 했던 걸까요? 결정적인 단서에서 로버트의 지문이 발견되자 경찰은 발견된 음성 파일 속의 대화 주체도 로버트와 로저 형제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대략적인 범죄의 스토리 라인을 이렇게 짜보는데요. 로버트가 형 로저한테 사주를 해서 자신의 아내를 청부살인한 거예요. 그리고는 수사에 혼선을 주기 위해서 라이벌 도박업자 핑계를 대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형이 용의자로 떠오르자 이제는 형이 범인인 것 같다라고 주장을 펼친 거죠. 자, 과연 경찰의 이 추측이 맞을까요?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경찰은 사건 초기에 로버트를 의심하기는 했었어요. 하지만 그가 아내가 살해당했던 시간에 딸들과 함께 소프트볼 경기장에 있었기 때문에 알리바이가 확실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용의선상에서 제외했었죠. 하지만 그의 청부살인 가능성이 확실해지면서 그와 아내와의 관계에 문제가 있었는지에 수사를 집중했습니다. 수사 결과 사건이 발생하기 두 달 전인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도리스가 남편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했었고 절반, 오십 퍼센트의 재산 분할까지 요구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이 도리스의 친구들의 말에 따르면 로버트는 밖에선 다정했지만 집에서는 아내를 무시하고 굉장히 폭력적으로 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깥에서와 가정 내에서의 모습이 완전히 다른 남편이었던 거죠. 도리스는 특히 불법 도박장을 운영하는 남편 때문에 혹시라도 사랑하는 딸들한테 문제가 생길까 늘 노심초사해왔어요. 로버트는 무식하게 모든 걸 돈으로 해결하려고 드는 남편이었고 또 딸아이들이 커나가면서 도리스는 아내와 엄마로서의 존재감에 회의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불안과 외로움 속에서 우연히 온라인 채팅을 하다가 뉴저지에 사는 한 남성을 알게 됐어요. 도리스는 자신의 이야기를 다정하게 들어주던 그 남자에게 푹 빠져버렸고 먼 거리를 오가며 그 남자와 비밀스러운 사랑을 나눴습니다. 강압적이고 돈 버는 일에만 빠져있던 로버트에게 환멸을 느끼던 도리스는 이렇게 새롭게 만난 그 남자와 새로운 미래를 꿈꾸게 된 거예요. 그래서 로버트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재산 분할을 청구했던 겁니다.
도리스의 이전 스토리도 기억하시죠? 이 로버트를 만나서 홀딱 반해가지고 전 남편이랑 헤어지고 로버트하고 결혼을 했던 거였잖아요. 근데 이 결혼 생활도 또 불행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또 다른 남자한테 반해서 로버트한테 이혼하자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나 딸들을 끔찍이도 아꼈던 로버트는 이혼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우리 가정이 이렇게 깨질 수 없다. 우리 부부가 이렇게 헤어질 수 없다며 가정 상담사까지 찾아가요. 그러면서 문제를 함께 해결하자며 아내 도리스를 설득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로버트에게 정이 떨어지고 다른 남자에게 빠져버린 도리스는 뜻을 굽히지 않았어요. 이혼을 어떻게든 밀어붙이기 위해서 로버트에게 당신 그 불법 도박 소득 내가 국세청에 신고할 거야 라고 위협까지 합니다. 결국 로버트는 은행의 개인 금고에 보관 중이던 현금의 절반인 백오십만 달러를 제시했다고 해요. 뭐 부동산이나 이런 것까지 합치면 더 재산이 많겠지만 가지고 있던 현금의 절반으로 퉁치자 이렇게 제시를 한 거죠. 이 속사정은 도리스의 친구가 밝힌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이혼에 합의를 하고 부부는 도리스의 생일을 맞아 오랜만에 레스토랑에서 함께 식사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일이 매끄럽게 해결되나 했지만 그로부터 오 일 후에 도리스가 이처럼 비극적인 죽음을 맞게 된 거예요. 특히 도리스가 사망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어서 로버트가 이백만 달러의 보험금까지 수령하게 된다는 충격적인 사실도 함께 밝혀졌습니다. 이에 경찰은 위자료와 보험금을 노린 로버트의 범행으로 확신하고 로저 로버트 형제를 체포한 뒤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그들을 일 급 살인 혐의로 기소했어요. 자, 이 이야기의 결말이 어떻게 맺어질까요? 좀 충격적인 일도 생기는데요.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경찰은 로저를 먼저 공략합니다. 당시 형 로저는 끝까지 범행을 부인하고 있었는데요. 경찰은 이 로저를 설득해서 너 동생 로버트의 살인 청부를 증언하면 형기를 줄여줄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당장 감옥에서 썩게 될 시간, 자기 앞날의 운명에 걸리게 되니까 형제간에 했던 약속, 최소한의 의리 이런 것도 결국 다 부질없어지게 됐어요. 또 사실 딱히 그렇게까지 우애가 깊었던 형제가 아니었기도 하고요. 결국 로저는 동생 로버트가 아내를 죽이고 싶다면서 자신에게 도움을 요청했다고 진실을 밝혔습니다. 사건 당일 로버트가 자기 집의 보안 코드를 알려주면서 형이 우리 집에 먼저 들어가서 대기를 하고 있으면 아내 혼자서 집에 갈 거야. 그러면 그때 아내를 죽이면 돼. 라고 했대요. 그리고 영원히 이 사실에 대해 침묵하는 대가로 십만 달러를 먼저 선불로 주고 이후 매년 십만 달러씩 총 백만 달러를 지급하겠다고 제안을 했답니다.
이렇게 서로 합의를 하고 로버트가 말한 대로 로저 본인이 저녁 일곱 시에 그 집으로 가서 도리스를 기다리고 있었고 얼마 후에 집으로 들어온 그녀를 총으로 살해했다라고 자백했어요. 그리고 혹시 동생이 나중에 발뺌을 하거나 돈을 주지 않을지도 몰라서 살인 계획을 논의하는 통화를 녹음해 둔 거라고 털어놓습니다. 형 로저가 이렇게 모든 걸 털어놓았는데도 동생 로버트는 끝끝내 자신은 형한테 청부살인을 사주한 적이 없고 녹음 테이프는 자신에게 범행을 뒤집어 씌우려고 형이 조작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검찰이 이렇게 로저와 수사에 협조하는 진술을 한 대가로 형량거래, 즉 plea bargaining을 맺고 자술서를 작성하기 직전에 감옥에 있던 로저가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린 거예요. 이게 갑자기 어떻게 된 일일까요? 더욱 충격적인 건 이 로저가 남긴 유서의 내용인데요. 본인이 도리스를 죽인 게 맞고 그 과정에서 동생 로버트가 사주를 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며 그저 동생이 사주한 거라고 우기고 협박하면서 동생한테 돈을 뜯어내고 싶어서 저지른 범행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거듭 동생은 이 사건과 전혀 관련이 없고 이 모든 것은 자신의 소행이다 라고 밝혔어요. 아니, 형기를 좀 줄여보겠다고 이거 동생이랑 같이 한 겁니다 이렇게 죄를 털어놓을 땐 언제고 이렇게 무책임하게 또 세상을 떠나버린 걸까요? 하지만 이러한 유서의 내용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로저가 결국 동생을 위해 죄를 뒤집어쓰고 자살한 것으로 판단을 내리고 예정대로 로버트를 일 급 청부살인 혐의로 기소합니다. 이제 이 로버트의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내려지는지가 관건이겠죠? 재판에서 검찰은 비록 로저가 자살을 하긴 했지만 발견된 메모와 음성 파일이 증거로 있다고 내세우면서 로버트의 청부살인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변호인 측 증인으로 나온 에프비아이 소속 음성 전문가는 이 파일의 대화 속 목소리가 로버트가 아니라고 분석을 했어요. 여러 가지 혼란과 논란 속에 배심원들은 그 어디에도 로버트의 유죄를 명확하게 입증할 만한 확실한 증거가 없다며 결국 로버트의 무죄를 판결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버리는 걸까요? 수사기관은 여전히 로버트가 범인임을 확신하고 있었고 그의 죄를 밝히기 위해 수사를 이어갔어요. 그뿐 아니라 그의 도박 활동 및 탈세에 대한 혐의에 대해서도 추가로 수사를 진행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삼 년 후 검찰은 새롭게 확인된 녹음 테이프의 추가 증거를 근거로 살인 혐의와 불법 도박 및 탈세 혐의로 로버트를 재기소할 준비를 했죠. 그러자 검찰의 움직임을 눈치챈 로버트는 미국 정부가 자신을 평생 놓아주지 않을 것이라며 여권을 위조해서 해외로 도주해버립니다. 하지만 도망친 네덜란드의 입국 심사에서 위조 여권임이 드러나면서 로버트는 결국 구금됐어요.
뒤늦게 그가 해외로 도주한 걸 눈치챈 미국 법무부는 즉각 네덜란드에 그의 범죄인 송환을 요구합니다. 이에 대해 로버트의 변호인은 미국이 이중처벌을 방지하는 국제조약에 체결되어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로버트가 이미 살인 혐의에 대해서는 무죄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네덜란드 정부는 살인 혐의로 로버트를 송환해서는 안 된다라는 주장을 펼쳐요. 이중처벌 금지 원칙, 이건 다 아시죠? 우리나라 일사부재리 원칙이랑도 비슷한 건데요. 동일한 범죄에 대해서는 다시 거듭 처벌하지 않는다는 원칙입니다. 결국 미국은 그의 살인 혐의를 취소하고 여권 사기와 탈세 혐의만을 기소하기로 동의를 했고요. 그렇게 네덜란드는 이천사 년 구월 그를 미국으로 송환했습니다. 살인 혐의에 대해서는 기소를 할 수 없었던 검찰은 대신 불법 도박장 운영과 탈세 혐의를 끝까지 잡고 늘어졌어요. 결국 로버트는 이에 대한 유죄가 인정되면서 십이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자, 비록 이렇게 로버트는 살인이 아닌 다른 혐의로 가벼운 형만을 선고받았지만 그의 남은 생은 아내를 죽였다는 의심의 그림자 속에 남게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가장 사랑했던 딸들의 마음속에도 영원히 엄마를 죽인 살인자로 낙인 찍힌 채 살아가게 되겠죠. 오늘의 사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어요? 일단은 죄 저지른 이 로버트가 제일 미친 놈이고요. 원래 쓰레기 같은 재질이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온갖 불법적인 일 하면서 돈 모으고 유부녀한테 껄떡대가지고 결국 이혼하게 만들어서 결혼하고 뭐 형한테 돈을 주네 마네 뭐 해가지고 막 살인 청부하고 딸도 있는데 자기 아내이기도 하지만 딸들의 엄마이기도 한데 딸들을 데리고 엄마가 죽은 현장을 같이 확인하질 않나. 딸들이 뭐 직접 두 눈으로 엄마 시신을 보게 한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 현장에 같이 가서 어, 엄마가 죽었대 막 이런 걸 이렇게 막 한 거잖아요. 그냥 기본적으로 로버트는 좀 사이코패스인 것 같고 로저는 바보인 것 같아요. 동생한테 약간 휘둘려 다니면서 능력이 없으니까 동생한테 좀 기생하고 싶기도 하고 어, 동생이 재수없긴 한데 저놈의 돈을 같이 나눠 쓰고 싶기는 하고 약간 빌붙어서 마지막에 자살은 왜 한 거야? 어, 그렇게 죽어버리면 뭐 어떡하라고. 로버트가 벌을 받긴 받아야 되잖아요. 잘못한 놈은 벌을 받아야지. 마지막에 갑자기 무슨 심경 변화가 있어서 혼자 그렇게 죽어버린 건지도 좀 미스테리고. 그리고 사실은 도리스도 피해자분이라서 말씀을 어떻게 드리기가 좀 뭐한데 너무 남자한테 의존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여성이었고 남자들이 자기를 너무 따르고 이랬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환승을 너무 밥 먹듯이 하니까 전 남편이랑 있다가 이혼하고 그 다음 남편이랑 있다가 또 이혼하자 그러고 바로바로 퐁당퐁당 환승을 하는 게 조금 이제 그냥 아, 범죄는 아닌데 그냥 인간된 도리로서 좀 그렇다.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고양이 너무 오랜만에 보시죠? 오랜만에 출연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어이구 오랜만에 하품하는 뚱땡이 고양이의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고양이들 기분 좋으면 내는 소리죠. 네, 여러분 오늘 이야기, 골 때리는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고양이로 조금 힐링하셨길 바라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